당신의 통장엔 돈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불안하십니까? 평생을 일하며 모았지만 이제는 쓰는 게 두렵습니다. 노후파산은 돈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닙니다. 돈을 쓸 용기를 잃었을 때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한국의 은퇴자 열 명 중 한 명은 수입이 끊기는 순간을 인생 최대 불안으로 꼽습니다. 서울대 소비심리연구소에 따르면 노후 불안의 육십팔 퍼센트는 심리적 현금 흐름 결핍에서 비롯됩니다. 즉, 돈이 줄어든다는 감정보다 다시 채워지지 않는다는 공포가 더 큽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손실 회피, Loss Aversion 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같은 금액의 손실을 이익보다 이 점 오 배 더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은퇴자는 이익보다 손실을 피하려는 행동에 머물게 됩니다. 이게 바로 소비 위축과 경제 불안의 시작점입니다. 수입이 끊기는 순간 심리적 공백이 커집니다. 예측 불가능성은 두려움을 증폭시킵니다. 들어오는 흐름이 없다는 감각이 핵심입니다. 이 불안은 개인 문제가 아니라 보편적 현상입니다. 수입 중단, 손실 회피 강화, 소비 위축. 몸은 작은 지출에도 경보를 울립니다. 불안은 조용히, 그러나 깊게 스며듭니다. 핵심 원리 하나로 수많은 선택을 지배합니다. 다음은 이 불안이 현실을 어떻게 바꾸는지입니다. 노후파산은 자산의 부족이 아니라 소비의 정지에서 시작됩니다. 한국 육십오 세 이상 가구의 평균 금융자산은 일억 천이백만 원, 하지만 월평균 소비는 고작 백사십만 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쓸 용기를 잃은 것입니다. 은퇴 후 심리는 두 가지 공포로 나뉩니다. 첫째, 혹시 모를 미래 비용에 대한 불안. 둘째, 이제 다시 채워지지 않을 것이라는 무력감. 결과적으로 소비를 줄이고 경제활동이 멈추고 심리적 불안은 더 커집니다. 이 악순환이 바로 심리적 파산의 고리입니다. 실제 일본의 노후경제 조사에 따르면 자산 일억 엔 이상 보유자 중 오십이 퍼센트가 은퇴 후 불안으로 소비를 제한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들의 통장은 살아있지만 삶은 멈춰 있었습니다. 정지는 무너짐의 시작입니다. 숫자가 우리를 가둘 때 부는 자유를 잃습니다. 이 고리를 끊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해답은 흐름을 되찾는 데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심리적 현금 흐름을 살펴봅니다.
이 불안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은 심리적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Psychological Income Flow란 예측 가능한 현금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을 뜻합니다. 매달 일정 금액이 들어오면 뇌의 편도체 불안 반응이 감소합니다. 배당 ETF, 연금, 자동이체, 월세 수익 같은 구조는 단순한 수입이 아닙니다. 다시 채워지는 감각을 제공합니다. 캐나다 몬트리올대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 현금 흐름이 있는 사람의 불안 지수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십이 퍼센트 낮습니다. 게다가 이런 구조는 소비 패턴 안정화로 이어집니다. 예측 가능한 소득, 예측 가능한 소비, 안정된 심리, 건강한 재정 루프. 이게 바로 불안을 이기는 돈의 시스템입니다. 흐름은 두려움을 줄이고 생활을 지탱하는 토대가 됩니다. 규칙성은 곧 자신감입니다. 이 자신감이 지출의 용기를 회복시킵니다. 이제 진짜 부를 정의해봅니다. 노후의 부는 장호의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가 주는 안정감의 지속성입니다. 아무리 자산이 많아도 불안하면 가난한 삶이고, 비록 자산이 적더라도 평온하다면 그것이 부자입니다. 경제학자 세라 보스윅은 말했습니다. 불안 돈이 아닌 시간과 평온을 살 수 있는 능력이다. 노후의 목표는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줄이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안을 이겨낸 다음 또 다른 질문이 남습니다. 그럼 내가 떠난 뒤 이 돈은 누가 지킬까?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합니다. 지식의 상속, 돈보다 강한 유산. 당신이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은 돈이 아니라 이해력입니다. 지식을 무기로 세상을 읽다. 이해하는 순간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